갈길을 밝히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. 갈길을 밝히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. 우리와 함께 계신 구주 곧 오라 하시네. 죄악 벗은 우리 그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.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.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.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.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 다 와서 주의 말씀 듣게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이치시로다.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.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. 네, 예, 여기 코스코 선박이군요. Hello, good morning. <laughs> So beautiful morning. Yeah, the other land we arrived. 음, 예, 여기 다 온 것 같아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네, 너무 좋으네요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Almost arrived.
Yes.
Landing? Okay, good job. I pray for all your fruit.
Yeah.
Thank you very much.